인도 소년 아비냐 아난드는 인도에서 태어난 소년으로 코로나와 기후 재앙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을 정확히 예측하여 유명해진 예언자입니다. 그는 지난 2019년부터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전 세계의 할리우드 영화급 재난이 불어닥칠 것이라고 경고했는데요. 처음 예언 영상을 시청한 사람들은 시시한 어그로인가 보다 싶어 무시하고 지나갔지만 2020년이 되자 갑자기 정체불명의 질병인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 세계를 휩쓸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예언이 귀신같이 맞아떨어지며 많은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람들의 의심은 믿음으로 바뀌었고 아비냐 아난드는 다시 한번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는 2022년 화성과 토성이 직선상에 놓이면서 전 세계의 경제와 주식시장이 크게 흔들릴 것이라는 긴장감 넘치는 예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2023년 여름에 지구에 대재앙이 발생할 수 있으며 우크라이나 전쟁 및 경제와 에너지 위기의 소식들이 찾아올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1년 동안 지속된 우크라이나 전쟁이 3월경 잠시 휴전 조짐을 보이는 가운데 이후에도 11월까지 전쟁은 계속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실제로 해당 시기에 휴전에 관한 무드가 조성되면서 미국에서는 우크라이나 전쟁 휴전에 반대한다는 의견이 밝혀졌고 이는 그의 예언과 일치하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아난드는 또한 미국 정부에서 시바이누를 대량으로 보유하고 있을 것이라는 내용도 언급했습니다. 그 추정치는 100억 달러 이상이며 미국 정부가 밈코인을 통해 코인 시장에 주도권을 가지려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비트코인이 계속 상승할 것이라고 예언하며 인도인이 가장 사랑하는 코인인 시바이누가 가장 크게 오를 것이라는 암시도 했습니다. 이번에 해킹당한 인도 최대 거래소 와지르엑스의 계정들에서 시바이누가 가장 많이 보유되고 있다는 점은 그의 예언이 실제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아난드는 인도 힌두교 주신인 시바신의 가호를 언급하며 시바신의 가호를 받은 코인이 세계를 장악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시바신과 시바이누의 뜻은 서로 다르지만 어감과 발음이 똑같다는 점에서 인도 소년이 지칭하는 것은 시바이누가 맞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와지르엑스의 해킹도 시바신의 신전이 더럽혀질 것이라는 예언이 현실화된 것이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예언들은 사람들 사이에서 큰 논란을 일으키고 있으며 아비냐 아난드는 그 예언으로 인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예언하는 실제 영상을 보실게요. 인도 소년이 하는 말을 해석해보면 전 세계가 2020년 1월부터 인류는 큰 재난을 겪을 것이라고 합니다. 가장 큰 피해를 볼 나라는 바로 중국입니다. 그러니 다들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경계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이 영상을 올리고 얼마 뒤 코로나가 나타났죠. 현재 아비냐 아난드는 새로운 예언을 다수 발표하며 또 한 번 화제가 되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사실 얼핏 들으면 그저 터무니없는 이야기 같지만 그냥 흘려들어서는 안 되는 예언이라고 합니다. 아난드는 이미 코로나와 우크라이나 전쟁도 예측했으며 경제와 관련된 예언에서도 신통방통한 실력자입니다. 지난 2021년 아난드는 비트코인의 가격이 미친 듯이 급등할 것이라는 예언을 남겼고 소름 끼치게도 그 예언을 남기고 몇 달 지나지 않아 비트코인이 정말로 사상 최고가를 기록하는 놀라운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아난드 유튜브에 올라온 예언의 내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는 미국 정부에서 시바이누를 대량으로 보유하고 있을 거라는 내용을 언급했습니다. 그 추정치는 100억 달러 이상이며 미국 정부가 밈코인, 그 중에서도 시바이누를 통해 코인 시장에 주도권을 가지려 한다는 내용입니다. 자세히 들어보면 시바이누 외에도 다른 코인들을 모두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비트코인이 가장 많고 이더리움, 리플까지 보유 중이라고 합니다. 현재 가장 인기가 많은 코인들을 모두 가지고 있으며 그 물량은 상상도 못할 만큼 많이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인도 소년은 비트코인은 계속 올라갈 것이라고 얘기했는데요. 추가로 인도인이 가장 사랑하는 코인이 가장 크게 오를 것이라는 암시를 했습니다. 이제 와서 보니 인도인이 가장 사랑하는 코인은 바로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이번에 해킹당한 인도 최대 거래소 와지르X의 계정들을 보면 한화로 13억에 달하는 금액인데 시바이누가 가장 많기에 그 인기가 가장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비냐 아난드는 전 세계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그의 예언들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또한 인도 소년은 6개월 뒤 백만장자 예언 날짜를 공개했는데요. 시바이누 코인에 관련된 예언이라고 합니다. 현재 시바이누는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게이프에 따르면 시바이누가 곧 대형 파트너십을 발표할 예정이며 이 발표가 이루어지면 강세 모멘텀을 형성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정부의 디지털 자산 전략적 준비금에 시바이누가 포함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최근 트럼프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에이다, XRP, 리플 등을 포함한 가중자산 준비금을 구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암호화폐 정책 책임자인 데이비드 삭스는 크립토 서밋에서 암호화폐 준비금과 관련된 추가 세부 사항이 공개될 가능성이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새로운 암호화폐가 포함될지 주목하고 있으며 시바이누가 그중 하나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시바이누 개발팀은 트럼프의 관세로 인해 시장이 하락세를 보이는 상황에서도 프로젝트의 신뢰도를 높이기 위한 여러 방법을 모색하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그중 하나는 시바리움 활성화입니다. 시바리움 빠른 transaction 기능과 확장성, 저렴한 비용을 제공하는 이더리움의 레이어 2 side chain으로 사용자와 개발자에게 더 나은 거래 환경을 제공합니다. 시바리움에서 발생하는 본 토큰은 여러 transaction에서 발생하는 가스 수수료를 절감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 파이, NFT, 메타버스 게임 등 다양한 분야에서 효율적으로 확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바이누 개발팀은 현물 ETF 승인을 기대하며 적극적으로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최근 밈코인을 증권으로 간주하지 않는다는 발표는 규제 불확실성을 해소해 ETF 승인 가능성을 높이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자산 운용사들이 현물 ETF 신청서를 제출한 만큼 승인이 이루어진다면 바이낸스의 대규모 유동성이 공급될 것으로 보입니다. 시바이누는 역사적인 반등을 위해 대규모 소각을 진행하고 있으며 작년 12월 소각률이 972%로 급등했고 2025년 2월 1일에도 7240%의 급등을 기록했습니다. 이로 인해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따라 시바이누의 가치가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 대통령 트럼프가 제대로 미쳤습니다. 갑자기 트위터에 미국 전략 비축 자산은 알트코인이다 라고 공표했고 그 대상의 첫 번째로는 리플의 XRP 토큰을 언급하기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최근 밈코인으로 엄청난 수모를 겪고 코인 시장을 하락시킨 주범인 솔라나 코인을 언급했으며 세 번째로는 에이다 코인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이 세 가지 알트코인들을 암호화폐 전략 준비금으로 추진하라고 행정명령을 지시했습니다. 저는 정말로 충격적이었는데 이로 인해 리플은 1시간 만에 35% 폭등했고 솔라나는 아직 악재가 완전히 소멸되지 않았는지 30%밖에 펌핑이 나오지 않았지만 카르다노 에이다다는 1시간 만에 95% 약 2배에 가까운 폭발적인 급등이 나왔습니다. 정말 트럼프의 힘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순간이었죠. 하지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도대체 뭔데 왜 갑자기 알트코인을 미국의 전략적 비축 자산으로 지정하는 걸까요? 당시 전 세계 투자자들은 대혼란을 겪었는데 트럼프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도 다른 가치 있는 암호화폐들과 함께 준비금의 중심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며 투자자들을 안심시켰습니다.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 궁금했지만 그것보다 트럼프의 기조를 잘 읽어서 수익만 보면 된다는 방향으로 포커스를 잡았습니다. 정리해보면 지금 트럼프가 점찍힌 코인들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 그리고 에이다까지입니다. 사실상 스테이블 코인인 USDT, USDC와 거래소 코인 BNB를 제외하고 트럼프에게 아직 점치지 않은 코인은 시총이 높은 순으로 밈코인 섹터 1위인 도지코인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도지코인은 머스크가 오래 전부터 점찍어놨던 유일한 토큰이라 트럼프에게는 물음표가 많았습니다. 이미 재단에 손을 떠난 완전한 탈중앙화된 밈코인이기 때문이죠. 물론 머스크가 밀고 있기에 걱정은 없겠지만 트럼프에게 대하는 밈코인 산업에서 시바이누 코인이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밈코인 중에서 시바이누만큼의 생태계와 정교한 DEX 탈중앙화 거래소를 보유한 토큰은 장담하기 어렵습니다. 시바이누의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며 이렇게 시바이누의 미래가 보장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셨던 인도소년이 말한 백만장자 예언 날짜와 역대급 폭등 종목을 하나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업비트, 빗썸에 있는 종목이라 해외 거래소를 사용 못하시는 국내 투자자들도 쉽게 매수할 수 있을 거고요. 5000% 지금 10만원만 매수해두면 500만원, 100만원만 매수하면 5천만원이 되는 거죠. 저는 구독자 여러분께 항상 말하지만 지금 코인 시장은 low risk high return이 안전하다고 말씀드리는 만큼 10만원만 넣어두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도 자랑하는 게 아니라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께도 알려드려서 같이 좋은 결과를 내고 싶은 마음입니다. 만약 여기에 나온 대로 정말 몇천 퍼센트가 넘게 오른다면 제가 종목을 공유해드린 분들은 계속해서 제 영상을 볼 것이고 그만큼 저희 채널도 성장하게 되겠죠. 저도 이렇게 솔직하게 말씀드리며 먼 미래를 보며 하는 거고 종목을 받으신 분들은 저희 채널 계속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러면 아난드의 예언 날짜와 종목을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구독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다면 제 개인 번호 다들 아시죠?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인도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에게 아난드의 미래 예언과 5000% 오를 수 있는 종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댓글에 인도이라고 적으시고 저한테 문자를 주셔야 제 영상을 시청하신 구독자 분이란 걸 알고 제가 알려드리니까요. 꼭 댓글 남겨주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신기하면서 억울하지 않나요? 세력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대화를 나누고 정보를 교환하며 교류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의 게시글로 봤을 때 정말 계획대로 맞아떨어졌거든요. 이번 종목도 어쩌면 상승세와 여러 호재가 맞물려서 엄청나게 올라갈, 어쩌면 내 인생을 바꿔줄 수도 있는 종목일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 전화번호로 인도라고 남겨주셔야 제가 구독자님을 알고 공유해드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